저게 뭐예요?
집에서 키우는 청동오리요.
야, 할머니, 저 청동오리 키우시니까 좋겠어요.
좋기는 뭐가 좋아요? 그것 좀 팔아줘요.
파시려고요?
예.
저 청동오리 한 마리 얼마를 받으실 생각이에요?
사는 놈이 알지 파는 년이 어떻게 알아요?
아, 예. 5,000원.
내둬요. 저렇게 돌아다니게.
할머니, 7,000원.
내둬요. 저렇게 살다 죽든가 살다.
그래요?
예.
10,000원!
예?
10,000원.
살 거요? 10,000원이 살 거요?
10,000원에 살 거냐고요?
응.
돈 없어요. <laughs>